자, 아까 생방송 인스타에 불러놨는데, 지금 이거 사실 유튜브로 좀 잠깐 녹화를 하려고 시작 중이야.
진실은 언제나 하나.
화질, UHD 화질이 10분밖에 안 돼갖고 30분 순삭하려고. 오늘 날씨 겁나게 좋구만. 아이고, 눈이 오는데 겁나게 좋다네. 말이 되나? 야, 우와. <laughs> 야, 얼음 봐라. 아, 야, 겁나 아파. 말 찼는데, 와. 됐다, 아파. 네, 딱, 레전드다. 발자국, 일어나, 발차기. <laughs> 재밌네. 자, 이 구간은 조금 하드코어할 것 같아. 누가 사는 건지 몰라. 다 나갔다고 하거든? 아무튼 가봅시다. 시장 쪽에서 좀 빼고 가면 되니까. 일단 한번 가봅시다. 지금 이렇게 바람 불면 처음이야. 해가 뜬데도 해가 떴어. 하늘 해 떴는데 눈이 와. 이걸 왜 대단한 거네? 야, 아, 쉬는 소리 아닌 거 아니야? 이게 언덕이야. 이거 봐. 누가 좋아하겠어? 어? 아, 내가 막, 아무도 없으니까 뭐 약간 소리 고려해주겠지, 내가. 안 그래? 눈이 막, 야, 눈 봐라, 눈 봐. 아무도 없어. 이 구간은. 사람 하나 안 지나가? <laughs> 지나가는지 안 지나가는지 몰라서 지금 내가 엄청 썰렁해, 여기. 사도 넘어가기 전까지는 여긴 무슨 사일런트 힐에서 나올 법한 공포스러운 동네?
아, 뭐, 어쨌든, 이었다 저랬다 한 건, 그냥 갑시다. 얼른 가는 게 훨씬 수월해. 이거, 내가 시내 간다고 했잖아, 이 누나야. 내가 지금 올라가는, 올라가는. 저희 누나가 원래 의욕이라기보다는 뭘 해보겠다는 의지가 많은 누나예요. 본인이 유튜브 한다고 했는데 자기가 잘해야지. 나도 이거 간간히 하는 사람인데 내가 뭐 인기 있다고 인기가 없어. 아유, 눈이 펑펑 오네. 자, 얼른 갑시다. 이제 절반 왔어. 절반? 아까 그 다리 건너는 게 절반 아니었냐? 아, 아무튼 얼른 가자고. 와, 해 뜨는데도 눈 내리는. 와, 대단. 어? 대단해, 대단해. 얼른 가보자. 아, 아, 저기가. 자, 5분째. <coughs> 거의, 사동에 거의 다 가까워진 것 같은데. 와우! 바람 보소. 아이씨, 이게 무슨, 2월에 무슨, 아, 눈 내리는 건 좋아. 아, 그래, 좋지. 근데, 길가에 안 넘어져 가는 게 다행인 거야. 이거보다 많은 눈 내리는 날도 있었어. 예전에. 여기 발이 막, 묻힐 정도로 갔던 기억이 또 있는데 뭘. 이 정도야 뭐. 이 정도는 뭐야 뭐. 아유, 괜찮겨. 바로 가보자. 지금.
지금, 아유, 내가 놀래갖고. 아, 지금 사정이 거의 보이는 것만 도덕산이 보이는 거 볼 겁니까? 저기 도덕산이지? 어, 맞아, 맞아. 저쪽에서 1등산이가 도덕산이 안 보여. 왜냐면, 거기가 서울이랑 가깝거든. 뭐, 반서울시대지? 아, 이달 26일에 새로운 전세임대 주택을 한다고 하는데, 어떻게 해야 되나? 아, 우리가 돼야 되는데. 되면 7월쯤에, 대략 7월에 되면 우리가, 아, 대박인데. 아, 이건 참. 생각보다 나도 그게 짜증나네. 더럽게 짜증나네. 왜냐면, 아니, 경기도시공에서 7월에 문자를 줬대. 우리가 못 받았는데, 그걸 어떻게 알아, 우리가. 웃기는 거, 경기도시공에서 은근히 웃기는 짓을 잘해요. 그래서 7월쯤에 받았어, 우리가. 하나 황당해갖고. 얘가 목소리, 고래, 이걸 지르면서 사정 하면서 전했던 기억 생각하네. 오래오래 소리 지르면서 사정. 아니, 이쪽으로 나갈 수 있어? 이거 일반 통행 아니야? 어, 아까 우리 집 쪽에서 이쪽으로 쭉 스트레이트 하면 된다는 뜻이네? 오호. 왜 이런 생각을 못했지? 왜 그 생각을 못했지? 아니, 뭐, 못할 수도 있지. 이게 초행, 이쪽 초행 사람들은 내가, 나도 모르고, 엄마도 모르고, 다 모르는데 어떻게 알아. 여기가 일반 통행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잖아. 맞나? 맞나? 아, 아무튼 뭐, 그 생각하고 그냥, 그냥 가봐야지 뭐.
아무튼 그냥 나는 지금 뭐 만들 뭐 비축물 짜는 그걸 사러 왔는데 우리가 얼른 가봐야 돼. 하. 자, 라디오 우리가 나 관련 없습니다요. 아, 벌써 절반이 왔구만. 아니, 절반이 아닌데? 이제 아까 중간 지났고 이제 거의 다 왔구나. 시간이 참 빨라. 시간이 참 빨라. 아휴, 우리도 빨리 구경해. 우리 사정 좀 아시는 사람들 좀 후회를 해야 되는데. 내가 다 오늘부터 해도 전화해봤는데 그냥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내가 그냥 그 얘기만 그냥 뻥 기억이 안 나요. 하, 이제 갑시다. 빨리빨리. 부동산만 생각하면 열이 나요, 열이. 라디오랑 저랑 관련이 없다고요? 또 매일 저쪽 가게에서 틀어주는 라디오예요? 얼른 갑시다. 어우, 눈이, 어이, 안 그지네. 계속 보긴 해. 아이고, 운동 지대로 했다. 여기서 오는데 11분? 빨리 걸어도 1분? 땀이 나네, 땀이 나요. 감기 걸리는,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 그냥, 감기 안 걸리겠다. 대부분 택시 타고 왔다 갔다 하는데, 내가 혼자 갔더니 이쪽으로 가는 게 제일 좋거든. 여기도, 야, 여기도 빠졌어? 와, 무섭다, 이제. 일부도 다 빠졌고. 야, 그럼 초등학교는 어떻게 되는 거야? 야, 여기 다 빠지면, 씨, 재개발되면, 아무도 없으면 뭐 어떡하라고? 참, 신기하다. 아유, 몰라. 알아서 하겠지, 뭐. 우리 알바가 아니니까.
아, 산동에서 살 거야. 아, 산동에서. 어? 뭐야? 뭐야지? 재개발 한다, 뭐 한다. 그런 망송을 못 듣잖아. 우린, 아, 좋네, 여기 좋네, 여기 좋네. 이러고 하자. 아휴. 이 친구들 안 놀아 죽겠다, 야. 안 춥냐? 인싸이기도 힘들어?
성환이 연락 뗀다는 거 맞?
인싸이기도 힘든 거야, 잠깐만. 인싸이기도 힘든겨. 아, 거의 다 왔구만. 아니, 햇빛 떴는데 눈 내린다는 건 대단한 거야. 구름이 느그시 지나가는 거 보니까. 아, 다 왔구만. 와, 햇빛 봐. 아, 햇빛 뜨는 눈이 와. 야, 이건 무슨 신기한 케이스야, 이건. 음악은 제가 든 게 아니라고요. 유튜브에서, 아, 이거 물만 실었네. 아니, 내가 든 게 아니거든? 내 그런 눈은 뭐, 내가 든 게 아니야. 아니, 가게, 가게, 가게 쓸었다고. 이러면 돼. 아, 힘들어. 도착했다. 여기서 돈 좀 빼고 가자. 끝.